진정한 아이엔티제이만이 이해하고 겪는 일곱 가지. 시작합니다. 아이엔티제이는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 중에서도 가장 희귀한 부류에 속합니다. 인구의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이들은 세상 속에서 늘 자신만의 길을 걷습니다. 그만큼 아무도 자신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다는 고독 속에 살아가죠. 오늘은 진정한 아이엔티제이만이 이해하고 겪는 일곱 가지 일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당신이 아이엔티제이라면 아마 고개를 끄덕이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비효율을 참을 수 없다. 아이엔티제이가 세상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건 비효율입니다. 누군가 게으르거나 일의 순서를 논리적으로 짜지 않거나 대충 이 정도면 됐잖아라는 말을 들을 때 아이엔티제이의 뇌는 폭발 직전이 됩니다. 그들은 세상을 체계적 구조로 이해합니다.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고 원리가 있으며 최적의 해답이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비효율적인 행동은 그들에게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논리적 모욕처럼 느껴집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종종 완벽주의자로 보이지만 사실은 세상을 좀 더 효율적으로 움직이고 싶은 마음 때문이죠. 두 번째, 미래를 역으로 설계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을 살지만 아이엔티제이는 미래에서부터 현재를 살아갑니다. 그들의 지배 기능인 내향적 직관은 머릿속에서 이미 이상적인 미래를 그려내고 그 미래로부터 거꾸로 현재의 단계를 계산합니다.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까? 그 목표에 도달하려면 오늘 무엇을 해야 할까? 이 질문이 아이엔티제이의 삶을 이끄는 나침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종종 현재와 단절된 듯 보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머릿속에서는 이미 완성된 청사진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그저 미래로 향하는 단계일 뿐이죠. 세 번째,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다. 아이엔티제이에게 힘내, 괜찮아 라는 말은 도리어 낯설고 부담스럽습니다. 그들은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기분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저 감정이란 내면의 사적인 영역이라 생각하기 때문이죠. 기쁨조차도 그들은 조용히 곱씹습니다. 환하게 웃는 대신 마음속에서 이건 괜찮았어 라고 짧게 평가할 뿐이죠. 이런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아이엔티제이를 차갑다, 무표정하다, 로봇 같다고 오해하지만 그들은 감정이 없는 게 아니라 그 감정을 외부의 간섭으로부터 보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사회적 예의보다 진실을 중시한다. 아이엔티제이는 사회생활에서 종종 거칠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그건 예의를 모르는 게 아니라 형식보다 진실을 중시하기 때문입니다. 괜히 돌려 말하는 건 낭비야. 아이엔티제이의 머릿속엔 이런 계산이 이미 끝나 있죠. 그들은 잡담보다 본질적인 대화를 선호합니다. 진심 없는 미소보다는 직설적인 피드백이 훨씬 더 가치 있다고 믿습니다.
이런 태도는 그들을 종종 외톨이로 만들기도 하지만 반대로 신뢰받는 리더로 성장하게 하기도 합니다. 아이엔티제이는 관계를 많이 맺기보다 깊게 연결되는 몇 사람만을 원합니다. 다섯 번째, 세상의 기준보다 자기 확신을 따른다. 아이엔티제이는 사회적 기준보다 자기 내부의 확신을 우선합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자신이 옳다고 믿으면 끝까지 갑니다. 그들의 내향 감정은 남의 인정보다 내 신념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속삭이죠. 그래서 그들은 흔히 고집스럽다는 말을 듣지만 사실은 자기 삶을 타인의 틀에 맞추지 않으려는 용기입니다. 그 신념이 때로는 외로움을 만들지만 결국 그 외로움이 아이엔티제이의 정신적 자립심을 단련시킵니다. 여섯 번째, 과도한 자극에 쉽게 피로해진다. 시끄러운 음악, 무질서한 환경, 반복적인 대화. 이런 것들은 아이엔티제이를 빠르게 지치게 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가장 약한 기능인 외향 감각 때문입니다. 그들은 현실의 감각적 자극보다 머릿속의 생각 세계에 더 익숙하죠. 그래서 그들의 에너지는 혼자 있을 때 회복됩니다. 그들은 고요 속에서 사고를 정리하고 그 속에서 놀랍도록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기능은 점점 다듬어져 현실 감각과 통합됩니다. 하지만 젊은 시절의 아이엔티제이는 이 세상은 너무 시끄럽다고 느끼며 살아가죠. 일곱 번째, 모든 것을 계획하고 그마저도 대비한다. 아이엔티제이는 세상에서 가장 철저한 전략가입니다. 계획 없이 움직이는 것은 그들에게 재앙입니다. 그들은 주말 일정부터 인생의 큰 전환점까지 모두 단계별로 계획을 세워둡니다. 그리고 그 계획이 실패할 경우를 대비한 비상계획도 갖고 있죠. 심지어 비상계획을 대비한 계획까지 마련해 두기도 합니다. 이쯤 되면 주변 사람들은 놀라움을 넘어 감탄하게 되죠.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완벽주의가 아닙니다. 그저 예측 가능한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한 그들 나름의 생존 방식입니다. 아이엔티제이는 내향적이고 직관적이며 논리적이고 판단적인 사람입니다. 그들은 생각이 많고 분석적이며 늘 더 나은 구조와 더 효율적인 길을 찾습니다. 이런 그들은 종종 차갑다, 고집스럽다는 말을 듣지만 사실은 누구보다 깊이 고민하고 누구보다 강하게 믿으며 누구보다 조용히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그들을 오해하지만 그들은 오해 속에서도 자신만의 방식을 잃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아이엔티제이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